만약에 제가 제가 가정에 있다가 직장생활 사회에 나가면 이제 사회에 있는 사람들이랑 이제 영역이 좀 더 확대되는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어 그렇게 안 하고 직장 그만두고 저처럼 만약에 또 다시 집에 왔을 때에 공부는 하고 있지만 그 영역성이 그러면 줄어드는 거예요?
아니죠. 내 생각은 내가 집에 와 있지만 내 생각은 어디가 있냐면 이 사회와 국민들을 위해서, 이 국제사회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내가 지금은 내가 뜻을 펼칠 수 없는 내 질량이 안 되지만 내가 열심히 내 질을 갖춰가지고 사람이 질을 만든다 했으니까 질이 다 찬 다음에 내 이 국제사회를 위해서 널리 즐겁고 행복한 시대를 내가 만들어 보리라.
아, 안 줄어드는 거구나. 음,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는 홍인간으로서 내 뜻을 펼치라 딱 마음먹고 있으면요, 너는 벌써부터 공인이라.
음,
그럼 내가 공인이 되면은 우리 조상들이 어떻게 돼요? 그 공답으로 전부 다, 다 해탈되게 됐어.
음, 음,
중천기를 다 넘어간다니까. 그리고 내 생각에 맞는 신들이 와야 돼. 이때 신들은 뭐냐면 내 조상들 중에서도 좀 집착이 없는 저기 한 십일 대를 넘어가는 이런 신들이, 공신들이 다 참여하죠.
네, 음, 네,
공신들이 참여하는데 내 욕심을 가지고 오느냐? 아니에요. 전부 다 이 사회와 이 국민들을 위해서 노력하는 신들이 오기 때문에 그때는 내가 쓰는 힘도 달라지는 거지.
음, 음. 그러면 제가 제자리에서 만약에 좀 더 좋은 질량으로 내가 노력을 하고 싶어도 내가 질량이 지금 너무 작고 경험의 사회 부족이 질량이 모자라면 어쨌든 강의를 듣든 뭐라든 물리가 터져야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진리만 들어서 진리만 들어서 이게 우리가 확장이 되면 좋은데 저희는 지금 삼, 이제 저는 삼십 대니까 뭔가를 진리를 듣고도 내가 실생활에서 쌓아가야 되는 건지 아니면 그 진리를 듣고서도 내가 물리를 내 자리에서 진짜 터질 수가 있는 건지 그거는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그 삼십 퍼센트가 틀려서 그렇게 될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진짜 내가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도 그 욕심 하나 놓, 놓는 그 그거 하나가 이제 공부하는 건데 그것만으로도 내가 더 내가 공적인 건 공적인 마인드로 내가 넓힐 수 있는 건지 궁금해요.
아, 그렇죠. 자연의 법칙 진리 갖다가 한마디로 요약해보면 욕심을 내고 놓고 요 차이점이 있는 거죠.
그렇게만 해도요?
그래서 정확하게 보여줘. 아까 안 보여준다는데 정확하게 보여줘. 내 욕심 내면 내가 몸이 아프대 안 아프대?
네.
아파요. 그러면서 뭐냐면 육신이 있어봐야 소용이 없다 하거든.
네.
근데 하나님은 네가 욕심을 내면 어떻게 된다는 걸 갖다 정확하게 네 눈으로 보고 듣게 다 만들어지거든요. 그 원리 그렇게 되는 거야. 근데 아까 도반님 말씀하신 대로 어떻게 그걸 알아요? 자, 보여준다니까 정확하게. 내가 아프든 내 앞에 있는 사람이 아프든 분명히 뭔가를 갖다 환경을 만들어 놓고 자연의 법칙이 이렇단다라고 가르쳐 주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하는 건 딱 두 가지예요. 어떤 환경을 만들어 놓고 어떤 사람을 보내가지고 니한테 뭔가를 처리 능력을 지금 보고 있는데 욕심을 내면 이렇게 된다.
음,
또 욕심을 낳았을 때는 니한테 선물도 오고 복을 갖다 주지 않냐.
네.
그래서 사람이 인연으로 나한테 오는데 나한테 사자로 오는 사람도 있고, 왜 흔들어 공부시키려고. 또 어떤 사람이 뭐냐면 나한테 복을 갖다 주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네.
그럼 복은 왜 갖다 주냐면 네가 인생을 지금 바르게 열심히 해서 노력해서 사니까 네 눈으로 정확하게 보고 듣게 만들어야 되는데 니한테 복 주는 환경이 분명히 만들어지고 내 주변 환경도 좋아지고 내 몸이 절대 아파지지 않는다. 이건 나한테 보여준 거 아니에요?
맞아요.
어, 하나님 정확하게 보여줘. 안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근데 그, 음, 제 앞에 이제 아버님이 보이는 것도 사실, 어, 내 돈에 대해서 집착을 하다 보니까 그 이상이 없으면 세상이 끝났다고 생각하시니까. 근데 더 이상 돈도 이제 내가 이제 정년퇴임하고 뭐 그런 나이가 돼가지고 더 이상 내가 밖에 나가서 내 모아놓은 돈으로 살, 모아놓은 돈으로 계산이 끝났는데 지금 뭐 연금이랑 들어온 돈으로는 부, 부족하지 않게 살, 살 수는 있지만 싸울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버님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 아버님이 그러더라고요. 십억 있으면 백억 있는 사람들이랑 어울려야 되고 백억 있는 사람은 또 백억에 어? 또 몇천억 있는 사람들이랑 어울리고 싶지 내 주변에는 몇백억 있는 인간들이 하나도 단 한, 하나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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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착하고 주변에 결국은 내보다 더 나은 인간도 없고 너고도 수준이 그렇게 되니까 맨날 그거 돈 그거 뭐지? 수준이 그러니까 내가 이제 아버님이 답답하다. 이제 이런 그런 것들이 이제 계속 반복이 돼요. 말씀을 몇 년 동안 제가 들었을 때. 근데 그게 결국은 돈에 대한 집착인 거잖아요. 그러면 저희는 그걸 보고는 있지만 사실 제일 많이 피부에 와닿는 건 그 옆에 어머니야 오빠가 첫째 아들이니까 많이 의지하고 집착하시니까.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조금 더 공적인 마인드로 진리를 공부하면 그걸 보면서도 좀 더 좀 멀리서 우리가 좀 집착 안 하고 공부를 할 수 있는데 사실 지금 마인드로는 집착을 안 할 수도 없고 내 핏줄, 내 아버지 이게 먼저니까 연민이 먼저고 그리고 뭐 조금만 뭐 다치고 이러면 그 사람이 당연히 그렇게 욕심을 내서 남한테 욕하고 그렇게 똑바로 저렇게 남한테 똑바로 못 살았기 때문에 사자 역할은 해도 그것도 모자라서 저렇게 다치는 건데 이게 우리가 보는 입장에서는 다친 사람의 편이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럼 이런 것들을 내가 진리를 알면 놓을 수는 있지만 당장에 내 육체의 삼십 퍼센트, 내 육체랑 이것들을 못 놓는 이 마음은 저희가 이제 모자라서 그런 건데 이런 것들이 진짜 진리를 채우고 질량을 채우다 보면 정말 놓을 수 있는 건가요?
어, 그렇죠. 하나님 그것밖에 안 보여준다니까. 내 뭐냐면 총체적으로 욕심이 일어나는 것은 내 영혼의 질량이 모자라서 일어나는 거지 꽉 차면 더함이 없기 때문에 욕심이 안 일어나게 돼 있어요. 욕심이 안 일어나면 내가 이거 집착 안 하고 욕심을 안 가지면요, 그러면 내가 인생 사는 게 딱 그냥 단순하게 사는 게 아니야, 이렇게 하잖아요. 멘토는 뭐냐면 욕심을 낳았기 때문에 우주에 있는 모든 힘을 다 써요.
신과 신들을 운용해. 우주 자체를 갖다 운용한다니까. 왜? 욕심을 낳았기 때문에. 욕심을 낳았다는 것은 내 영역의 확장이 난 어디가 가 있냐면 저 우주가 가 있어요. 나는 신들을 갖다가 내 앞에 오는 신들만 위하는 게 아니에요. 내 조상만 위하는 게 아니라 헤매는 신들부터 해가지고 우주에 있는 모든 떠도는 신들과 전부 다 해탈시키려는 게 멘토이기 때문에 내 영역의 확장 어디 가 있냐면 저 우주까지 다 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우주까지 가 있는 사람이 말 한마디는요, 저 우주 전체를 다 운영할 수 있는 힘이 있어. 스스로 나온다니까요. 이게 바로 인간의 만물의 영역에서 말에서 나오는 에너지 뿜어요. 네 생각의 질이 어떤 네 입에서 어떤 말을 지금 쏟아내에 따라 가지고 우주의 운영을 갖다 스스로 다 하게끔 돼 있다. 그래서 네가 욕심을 내면 대우주가 어떻게 되고, 네가 욕심을 갖다 놨을 때 또 대우주가 어떻게 되고, 네가 욕심을 가졌을 때 대우주의 운행 법칙이 어떻게 되는지 정확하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사람들 그렇게 생각해. 내가 그 욕심 하나 놨다 해가지고 이 우주가 그렇게 운영이 돼요? 우주는 그렇게 정확하게 운영이 되게 됐어요. 왜? 이 지구의 우주의 주인은 누구예요? 인간이에요. 오 차원에 가지고 있는 인간이 전부 다 주인공이 되기 때문에 내 생각이, 내 질이 이 우주를 갖다 스스로 다 운영하기 때문에 욕심을 가지고 욕심을 놓고의 차이점이 뭐냐면요, 이 우주의 운행 방식 자체가 달라져요.
음,
어마어마한 거거든.
음,
하나님 욕을 좀 하려는 거라. 너희들 생각과 너희들 말 한마디에 전부 다 우주의 운행 방식이 달라지는데 그럼 중요한 거야, 안 중요한 거야?
중요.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에이 멘토님 뭐 욕심을 다 가질 수 있는 거지. 욕심 하나 가져야 돼서 뭐 우주가 변하고 너희는 몰라서 하는 얘기다. 천지도 모르고. 정확하게 우주에는 인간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내 말 한마디, 내 생각이 전부 다 우주를 갖다 스스로 다 변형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바뀌냐면 우주의 운행 방식이 바뀌는 거예요. 누가? 인간들의 말이, 인간들의 생각이. 그래서 환경오염도 폭우도 지금 다 누가 불러들인 거예요? 너희들의 인간의 생각이 전부 다 환경오염을 시키고 폭우를 갖다 불러들이는 거지. 왜? 너희들이 탁한 말을 쏟아내기 때문에 이 우주의 폭우가 막 스스로 쏟아지게 다 만들었다. 누가 만드는 거야? 네 생각의 질이 이 환경을 정확하게 만들어 놓은 거야. 근데 이걸 갖다가 사람들이 깊이를 못 맞으면 에이 뭐 그럴까요? 아, 뭐 그럴까요? 아니라니까요. 멘토는 욕심을 낳았기 때문에 더 채울 게 없는 거죠. 더 채울 게 없으면 나는 어떻게 하냐면 우주에 있는 모든 걸 갖다 내 스스로 다 쓸 수 있다.
음.
내가 원할 때 다 쓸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러면 서울의 그 강남에서 그 지대만 그렇게 되는 것도 그것도 사람들의 생각과 여러 가지가 다 그게 잘못되어 왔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네요.
아, 그렇죠. 최고의 질량 가졌다면서요. 최고의 질량 가진 사람들이 말과 행동이 어떻고 사회에 어떤 일을 하고 국민과 사회에서 노력해서 사느냐. 너희들이 질이 그 환경을 정확하게 만들어놓고 비를 갖다 불러들인다. 비는 우주예요.
음,
하나님의 에너지라. 그럼 하나님의 에너지를 갖다 어느 한 곳에 집중해서 쏟아낼 때는 거기에 뭐가 뭉친 거예요? 탁한 에너지가 쫙 뭉친 거나. 그래서 그게 일어난다니까. 내 생각이 질이 그걸 갖다 불러들인다 했잖아요. 여기 왔어요.
음,
멘토요 도랑에 비가 그래 왔나요?
아니요.
태풍 불 때 흔들리대요? 안 흔들려요. 왜? 내 생각의 질이 스스로 자기를 운영하기 때문에 여기 태풍 와서 손해볼 것도 없고 비가 와서 어떤 것도 없고 스스로 다 보호받고 있다.
음,
왜? 네 생각이.
네 질량이, 네 말 한마디가 우주를 갖다 스스로 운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 여기는 그런 수해 폭우가, 폭우가 안 오는 거예요.
음.
근데 서울에 왜 그렇게 쏟아지 집중적으로 백 년 만에 왔다는데 너가 백 년 동안 한 게 없다 이가. 질량은 지금 엄청나게 큰데 이 사회에서 사람들이 지금 어렵고 지금 힘든데 전부 다 내 거라 해서 내만 잘 살고 있고 이 국제사회가 지금 그렇게 재난 때문에 엄청나게 어려운데도 이 뿌리 지도자 해동 대한민국에서 이 국제사회를 전부 다 방치해놓고 너것만 잘 살라다 보니까 그 에너지가 뭉쳐가지고 거기 폭우가 쏟아지는 거예요. 안 그럴까요? 어디서 많이 쏟아져요? 저기 중국하고 대한민국하고 엄청 많이 쏟아지대요.